당신의 피부 나이는 몇 살입니까? 30대인데 50대로 보이는 사람, 50대인데 30대로 보이는 사람. 이 차이를 만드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어느 날 갑자기 거울 속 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란 적 있으신가요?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25살부터 당신의 피부 속 콜라겐이 매년 1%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40대가 되면 무려 25%가 증발해버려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같은 나이인데 왜 누구는 동안이고 누구는 노안일까요? 정답은 광노화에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가 밝혀낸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공개합니다. 햇빛에 자주 노출되는 부위의 피부는 그렇지 않은 부위보다 80% 더 빠르게 늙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흰 피부가 더 빨리 늙는다는 걸 아세요? WHO 발표에 따르면 밝은 피부는 어두운 피부보다 자외선 손상이 2배에서 3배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이제부터 공개하는 4가지 비밀만 알면 피부 노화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밀. 자외선 차단의 진실입니다. 구름 낀 날에도 실내에서도 자외선은 당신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UVA는 유리창도 뚫고 들어와요. SPF 30 이상 매일 발라야 합니다. 두 번째 비밀. 항산화 식단의 힘. 블루베리 한 줌이 비싼 크림보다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시금치, 토마토, 견과류. 이것들이 진짜 안티에이징 슈퍼푸드예요. 세 번째 비밀, 골든타임의 비밀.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이 시간이 피부 나이를 결정합니다. 성장 호르몬이 폭발적으로 분비되는 시간 놓치면 10년 더 늙어 보여요. 네 번째 비밀, 금연절주의 놀라운 효과. 담배 한 개비가 피부를 3일 늙게 만든다면? 니코틴은 피부 혈류를 차단하고 알코올은 수분을 빼앗아갑니다. 잠깐, 그런 비싼 화장품은 의미 없다는 거예요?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릴게요. 콜라겐 크림? 분자가 너무 커서 피부 속으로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대신 이것들이 진짜 효과적이에요. 비타민C 콜라겐 생성 촉진. 레티놀 12주 사용 시 잔주름 27% 감소. 나이아신아마이드. 미국 피부과학회에서 인정. 그리고 한 가지 더. 먹는 콜라겐 정말 효과 있을까요? 독일 연구진이 밝혀낸 놀라운 결과. 8주간 콜라겐 펩타이드 섭취한 그룹 피부 탄력 15% 증가. 하지만 여기엔 조건이 있어요. 결국 피부 나이를 되돌리는 진짜 비밀은 값비싼 시술도 명품 화장품도 아닙니다. 미국 피부과학회가 인정한 단 4가지. 1. 매일 자외선 차단제. 2. 항산화 식단. 3. 충분한 수면. 4. 금연절주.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이미 90%의 사람들보다 앞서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피부 나이는 당신이 선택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6개월 후 거울 속 당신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더 많은 건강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